안녕하세요, 쿠코치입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좀 많이 한가해서 집에서 쉬고 있는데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먼저 이 꽃 인형은 편의점에서 제가 빼빼로 사면서 딸려온 녀석이고요. 그 옆에 선물 주머니, 진짜 선물이 들어있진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 촛불, LED 촛불, 그리고 그 옆에 산타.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어요. 그 뒤에 있는 이제 장갑이랑 모자도 다이소에서 샀고요. 그리고 모자 쓰고 있는 요노, 술병, 이거는 크리스마스 날 먹을 겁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유니언 박스는 예전에 쿠팡에서 1+1으로 6,000원에 산 건데 이 안에 선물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옆에 이제 트리를 두 개를 예전에 산 건데 별로 안 이뻐서 이것저것 한번 이렇게 꾸며봤어요. 일단은 석고반향제, 눈사람처럼 생겨가지고 얘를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고요. 그 옆에 이제 루돌프 인형이랑 신발, 이렇게 걸어놨고, 그 앞에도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맥도날드에서 예전에 받은 피규어, 루돌프 피규어, 그리고 예전에 제가 2, 3년 전에 미니언즈 우유를 제가 좋아해서 먹었는데 이 깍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병이 너무 이뻐서 이거 이제 크리스마스 또 이벤트 산타, 미니언즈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버리고 갖고 있었는데 얘를 또 여기다가 꾸며봤고요. 그 앞에 아이스크림, 이것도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고요. 그리고 데드풀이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데드풀이 있어요. 몇 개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분명히 제가 쏙쏙쏙 지나가면서 데드풀을 노출을 분명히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 겨울왕국, 지금 난리죠. 겨울왕국 피규어는 이거는 당근마켓에서 10,000원 주고 샀어요. 세트를. 이렇게 한 세트예요. 한 세트인데 이 세트를 10,000원 주고 샀습니다. 나머지는 다 다이소에서 샀는데, 자, 여러분 데드풀 찾으셨나요? 자, 먼저 첫 번째 데드풀은 여기 있었습니다. 이거 예전에 데드풀 영화 보면서 이제 그때 콤보 세트 사니까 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데드풀 여기 있습니다. 꽃다발은 예전에 프리마켓 구경하다가 운영하시는 분이 그냥 선물로 줬어요. 네. 이렇게 한 세트. 그래서 이렇게 좀 꾸며봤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 하이트 이 캔맥주 이것도 안 버리고 제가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할 때 꾸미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안 버리고 갖고 있었던 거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인데 저는 만족합니다. 네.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그냥 따로따로 보면 괜찮은 것 같고 전체적으로 봐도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네, 올 겨울 끝날 때까지 이렇게 전시를 해놓을 생각입니다. 네. <laughs> 여기가 무슨 방인지 궁금하시죠? 네, 여기는 제가 운동하는 곳, 운동하는 곳이면서 이렇게 카페처럼 밖에 마당 보면서 커피 한잔 하는 그런 곳이에요. 네. 여러분들도 주말에 심심하실 텐데 이렇게 한번 꾸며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조금 이렇게 방 한 구석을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놓으면 좋은 것 같아요. 네. 약간 동심의 세계로 또 돌아가는 것 같고. 네. 자, 그럼 나중에 운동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